네, 안녕하세요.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불타는 금요일에 저희 파일럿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다들 저녁은 드셨어요? 뭐 드실 거예요, 야식으로? 야식 맛있는 거 드세요. 저도 먹을 거예요. 영화 몇 번째 보세요, 혹시? 처음 보시는 분? 오, 처음 보시는 분 되게 많네요. 여기 N차 관람하신 분들도 이제 저, 제가 눈에 좀 익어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좀 드려봤어요. 어, 이게 저의 첫 스크린 데뷔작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떨리고 약간 설레고 그러는데, 어, 저희 정말 열심히 즐겁게 신나게 재밌게 찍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다 관람하고 나셔서 취향에 맞으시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 업로드 해주시면 제가 좋아요를 누르러 가는 것도 알고 계시죠? 네! 제가 좋아요도 찾아가서 꼭꼭 누르겠습니다. 어, 즐겁게 관람하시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주명 씨가 얘기한 것처럼 N차 관람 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도 어, 와주셨지만 또 처음 오신 관객 여러분들도 계신데 어, 기대하고 오셨을 텐데 좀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화가 어제 삼백오십만 관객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진짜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또 더 보시고 또 안 본 분들한테 좀 즐거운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 날씨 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기 처음 보신 분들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 아, 아까보다 더 많이 드는 것 같은데 거짓말하면 큰일 나요. 네, 농담입니다. 어, 저희를 이렇게 N차 관람해 주시는 분들, 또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를 처음 찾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방금 앞에 선아 누나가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곧 사백만을, 제 바람이지만 저희 주말에 사백만을 돌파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주쯤에는 오백만을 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저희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관객분들과 힘을 합친다면 충분히 이런 행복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소문 많이 내주시고 N차 관람하시는 것도 또 추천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